안녕하세요, 홍튜브입니다. 많은 운동을 통해서 그리고 많은 활동을 통해서 우리의 관절이 부식되고 마모되고 망가져서 관절염이 생기는 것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운동을 하고 많이 활동을 하면 관절염이 생긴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운동을 통해서 그리고 활동을 통해서 우리의 관절염을 예방할 수 있고 치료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기계처럼 많이 사용하고 오래 쓰다 보면 부식되고 마모돼서 망가져서 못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은 살아있는 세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많이 사용한다 하더라도 거기에 적응해서 관절이나 다른 구조물들이 더욱 건강하고 더욱 강하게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관절 안에는 관절 연골이 있는데 이러한 관절 연골이 망가졌을 때 우리는 관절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관절 안에 깨끗한 수분이 들어가고 수분이 밖으로 나가는 것이 반복하게 되는데, 특히 이 관절 안에서 사용되는 찌꺼기가 밖으로 나가게 될 때 운동을 통해서 관절에 가해지는 부하가 정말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부하가 없었을 때 관절 안에 있는 관절 안에 남아있는 찌꺼기가 밖으로 나가게 되지 않음으로써 관절 안에 그 화학적 변화가 관절 연골에 문제가 생겨서 관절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금 들었던 것처럼 운동을 많이 해서가 아니라 운동을 전혀 하지 않아서 관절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많은 연구에서 관절염과의 직접적인 관계는 오히려 비활동성, 그러니까 운동을 안 하는 사람들과 더 관계가 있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유전적인 요인과 그리고 당뇨병과 같은 질환, 그리고 심혈관계 질환, 그리고 과체중이 관절염과 밀접한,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달리기나 스포츠 등이 오히려 관절염을 예방하고 관절염이 있다 하더라도 관절염을 치료하는 데 더욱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우리 몸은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많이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기계처럼 부식되거나 닳지 않습니다. 오히려 거기에 적응해서 더욱 건강하고 좋은 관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운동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스쿼트나 달리기 등을 통해서 관절염을 예방하고 관절을 건강하게 만들며 설사 관절염이 있다고 하더라도 관절염을 치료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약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